진짜 괜찮겠어요?
여기 아닌 것 같은데?
아이고. <laughs> 어서 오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오세요. 편한 데 앉으세요.
예, 예.
아이고, 아이고. 밖에 비가 많이 오네요. 그죠?
아, 그러니까요. 그쳤다가 다시 쏟아지고 그러네.
어떻게 식사하시려고요?
아니요, 그냥 차나 한잔 할까 하고. 아, 근데 식사도 돼요?
아이, 그럼요. 가만 있어봐. 차를 드실 거면은 이왕 이렇게 산에 오셨는데 뭐 더덕차나 칡즙 같은 거 어떠세요? 아, 뱀술도 있는데.
뱀술이요? 밥 먹을까? 아, 자기 배 안 고파?
그냥 비 그치면 가자.
그냥 커피 두 잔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주인이 바뀌었나 봐.
분위기 정말 싫다.
아이, 또 예민하게.
저건 뭐예요?
음, 이거 뱀 허물인데 뱀이 입는 옷 같은 거야.
그럼 옷을 벗은 거예요? 뱀은 지금 어디 있어요?
뱀, 뱀이 있었는데 도망가 버렸어. 엄청 큰 뱀이.
얼마나 큰데요?
얼마나 크냐고? 아마 너 정도는 한 입에 꿀꺽 할걸?
에이, 거짓말.
진짜야? 너 만약에 밖에서 큰 뱀 만나면 무조건 앞만 보고 뛰어야 된다. 할 수 있지?
왜요?
뱀이랑 눈이 마주치면 너랑 싸우자는 거거든.
시우야! 갔다. 갔어.
아, 왜 그래? 동네 사람들 같은데.
아, 자기가 남자라 그 기분을 몰라서 그래. 아주 대놓고 쳐다보잖아.
자기 알아본나 보지.
메이크업 안 했거든요.
화장 안 하는 게 훨씬 낫다고 했지 내가.
음, 웃기시네.
아니, 뭐 주인은 바뀌었어도 여기 오니까 옛날 생각은 난다. 그치?
음, 참, 아까 그 사진 찍은 것 좀 보여줘. 정말 맨 얼굴 이쁜가 보게.
보여줄게 내가. 자, 봐봐.
음, 당신 말대로 묘한 질감 같은 게 있네. 표정도 살아있고.
그지?
<laughs> 음.
두 분 커피 좀 더 드릴까요?
네, 감사합니다.
강우현 앵커시죠?
<laughs> 네.
<laughs> 맞네. 저기 여기 사인 한 장만.
시우 어디 갔지?
음, 아까 여기 문 앞에 있었는데? 아, 여기 있습니다.
아, 예.
네.
감사합니다.